할 거야?
신기하다. 동그랑땡 면문.
호박잎, 두부, 양파 뭐 이런 거 으깨가지고.
두부 얼린 걸로?
음, 이거는 표고랑 새송이 볶아놓은 거, 이거는 파, 이거는 파래김.
정갈하구나.
정갈하지. 음. 후추 뿌려줘 말어.
나 후추 좋아해.
음, 이따가 그럼 마지막에 후추 뿌리고. 표고랑 새송이랑 야채들 넣고 막 볶아. 음. 그리고 조금 남겨놓고 이제 저렇게 퍼내. 음. 그리고 남은 거에 이제 물 붓고 소금 뿌리고 해가지고 지금 국물을 낸 거야. 이걸로 어느 세월에 푸나? <laughs> 국자가 큰 게 없어. 나 요리사 같지 않아?
음.
추 마지막에 치는 거 재밌어.
내 걸 엄청 많이 담아서 먹었구나.
너 원래 나보다 많이 먹잖아. 다들 내가 더 많이 먹는다고 생각할 거야. 네가 더 많이 먹는.
어메.
동치미 국물을 먼저 하고.
김치는 언제 담근 거야?
동치미 겨울 초입에 담궜지. 동치미 국물은 이렇게 떠서 이렇게 마셔야 돼. 별로 안 짜고 시, 굉장히 시원해.
음. 나이 많은 사람이 만든 동치미 같다.
나이 많아 나 지금. 너는 늘 언니가 그냥 어리다고 생각하지.
아니 왜 할머니의 솜씨 이런 떡국을 이제 드셔볼까요? 음! 쫀득쫀득해.
얼려놓은 떡인데도 쫀득하다.
음. 음.
호박잎이 들어가면 약간 새우맛 같은 게 나. 그래서 꼭 해물, 해물전 같이.
음, 맛있어. 해물전 같아?
음. 냉장고 깊숙이 넣어놨더니 음. 천천히 익었어.
근데 뭐만 하네. 나는 돼지감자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잖아.
음.
괜찮네. 돼지감자로 담근다는 깍두기가 이런 식인가?
음. 음. 엄마한테 배운 거야.
음.
너무 맛있대. 엄마가 그러면서 담궈보라고 해서 한 거야.
응, 날이 밝아오고 있다. 오늘은 첫날이니까 그걸 하자.
뭐.
장작을 패자.
<laughs> 장작 패자고?
응.
하긴 뭐.
재밌잖아.
근데 무리하지 않아야 돼.
응, 장,
잘못하면 우리 업, 저기 삐끗하지.
아니, 조금만 패잖아. 근데 하여간 장작 패면 더워지니까
그럼 숲냥이 갔다 와서 장작 팰 거야? 아니면 장작 패고 숲냥이 갈 거야?
숙소에 갔다 와서 장작 패야지.
음, 음, 하긴 배고픈 애들이 기다리니까.
볼까? 그지?
음, 진짜 맛있지 않냐?
진짜 맛있어. 아, 잘 먹었다.
남기는겨?
응.
음, 나도 배불러. 좀 쉬었다가 먹을래.
엄청 배불러. 엄청 배불러. 어디 보자. 여기 눈이 녹았나? 저기만 좀 치워놓고 패면 되겠다. 이 눈이 진짜 오래 간다.
얼음으로 만든 바지처럼 너무 예쁘다. 지금 해가 나오니까 반짝반짝거리면서 녹아서 떨어질라.
어, 바닥에도 그때 막 흐트러져 있었는데 다 먹어놔. 밥이 안 갖고 왔나?
설마 밥 안 가져왔어?
밥이 <laughs> 그럴 리가 있어.
그럴 리가.
야, 여기 바깥,
다시 이 길을 어떻게 갔다 와.
바깥
요새는 뭐 힘들다고 차로 올 수 있지도 않은데 이 눈이 도대체 언제 녹아서 우리가 고립에서 해방이 돼.
살을 못 이기어요. 하는데 두부를 못 먹어요.
그러니까 또 얼려놓는 건 싫다고.
어, 얼리면 맛.
나는 얼린 거 있어. 얼린 거로 그거 이것저것 동그랑땡도 만들고.
야, 벌써 더워? 어어, 미끄럽다.
뒤집어야겠다.
이게 옹이라서. 무리하지 말고. 어, 맞다. 아, 동물인 줄 알았어.
나는 산사태 나는 줄 알았다. 내가 하도 박력 있게 이걸 해가지고.
아, 이거에 울림으로 떨어진 거야.
이 울림으로 떨어진 거야 지금.
비켜봐봐.
오, 나이스. 오,
언니랑 나랑 힘이 달라.
그래, 힘세다.
그러니까 나한테 잘해?
키고 있어. 잘하나 안 잘하나 둘밖에 없는 세상에서 둘이서 서로 잘 보여야지 뭘. 오!
왜 돼?
반 쪼갰어.
피 받았어?
이 이상하게 뭘 피는 안 받았지. 네가 하니까 내가 좀 나와서 같이 하는 거지. 봤나?
알았어.
뭐 이거 이 안 쪼개질 것 같은 애가 두 조각 난 거.
부러워 장작불이. 그래서 이렇게 때려 패면
장갑 이런 거 끼고 나. 손이 너무 시려서 얘를 꼈더니. 이왕이면 우물도 보고 오든가 마음 편하게.
이거 밀어놓으면은 이게 얇아서 이제.
눈 한 번 더 왔을 때 그 뒤에 한번 차가 나갈 수 있게 치워보자. 하나 둘 셋. 사람들이 올라가고. 아, 그러니까 안 돼. 완전히 똑같은데. 참 능선들이 아름답다. 그지? 아, 되게 얼굴이 빨갛게 배를 보네.